문구 덕후의 책상 꾸미기, 라벨 테이프와 수정 테이프를 대량으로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사용하고 솔직하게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인쿨라 라벨 테이프, 강력 추천. 잉크젯, 레이저 프린터 호환 라벨지로 깔끔하게 출력하세요. 1222mm 사이즈 3개 묶음을 놀라운 55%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라벨링, 이제 8,900원으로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앙증맞은 오발 마카롱 수정 테이프로 깔끔하게, 세라믹 화이트로 부드럽고 꼼꼼하게 수정하세요. 본품 1개와 리필 2개 구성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6,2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인 동기바르네 수정테이프 연두색 20개, 놀라운 할인. 부드럽고 깔끔하게 수정하세요. 꼼꼼한 작업에 필수적인 아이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유로셀 마스킹 테이프 5mm가 놀라운 가격으로 섬세한 작업에 적합한 종이 테이프를 25% 할인된 750원에 만나보세요. 미술, 건축 등 다방면에서 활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영아트 6컬러 수정 테이프 18개 세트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다양한 색상으로 실용성을 더했죠. 꼼꼼한 작업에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거예요.